닭도리탕입니다. 어제 홈플러스 가가지고 닭 한 마리에 6,990원인데 국민카드로 하면은 1,000원 할인을 해준다 해가지고 국민카드로 닭 두 마리를 사갖고 1,000원 할인 받아서 사갖고 왔습니다. 닭도리탕 집에서 만들어 먹기 어렵지 않아요. 간단하게 닭도리탕 만들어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닭은 지금 냉동실에 넣어있는 닭이라 조금 물로 해서 깨끗하게 구석구석 씻어준 다음에, 손질한 닭은 지금 저기 물을 한번 잡냄새를 빼기 위해서 지금 끓이는 동안 야채를 따듬었습니다. 감자, 당근, 대파는 어슷 쓸고 양파는 네모 반달 모양을 쓸고, 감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이 모서리진 거는 이렇게 한 번씩 따듬어줘서 동글스럽게 해주면은 요리한 다음에 국물이 탁하지 않고 좋다고 하거든요. 요 뾰족한 부분은 돌려깎기로 해서 동글동글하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간단히 먹는 걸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쓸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집에 김 거가지고 양념장 해먹던 간장이, 양념 간장이 있어요. 이거를 그냥 재활용해서 재탕하겠습니다. 저는 간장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걸 저는 있는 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다시 그냥 만들어 놓은 간장을, 양념간장을 재활용했습니다. 거기다가 밥수저로 양념간장을 해보니까 지금 먹어보니까요 별로 짜지 않더라고요. 이 밥수저로 간장을 한다면은 간장 3개, 고춧가루 3개, 다진 마늘, 매실청 있으면 매실청 좀 넣어줘도 되고요. 후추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저는 양념간장에다가 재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고춧가루만 넣습니다. 두부조림 할 때 만들어 놓은 간장, 양념간장으로 그냥 닭도리탕을 해도 좋습니다. 지금 양념 양념을 만드는 동안 닭이 지금 다 끓여서 닭을 한번 씻어볼게요. 닭을 지금 한번 애벌 삶고 있습니다. 어우, 조금 저는 이 육수를 좀 재활용할 경우는 조금 닭을 오래 삶습니다. 삶아서 면보에 이렇게 국물을 내가지고 면보에다 걸러서 국물을 따라준 다음에 그 국물을 육개장이나 다른 데 닭국물을 이용해 가지고 닭게장을 끓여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닭게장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국물을 그냥 버리고 닭을 씻겠습니다. 여기서 3분의 1이 국물이 줄어들 때까지 센 불에서 졸여주시면 됩니다.
와우.
와우, 맛있겠죠?
와, 맛있겠다.
감자를 좋아하는 식구들이 있다면 감자를 더 넣어주면 됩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싱겁네요. 이때는 간할 때는 간장을 넣지 말고, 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색깔이 까매지니까 소금을 좀 넣고, 자, 센 불에서 계속 졸여줄 겁니다.
아, 요새 얼굴 생각해서 그러니 저렇게 같은 거
응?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제 간은 아까 봤으니까 양치부터 넣을게요. 양파 넣고, 자, 대파 어슷쓰기 한 거 넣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야채가 한 소끔 끓을 동안 이렇게 자박자박 한 번 더 센 불로 해서
내 거는 안 먹어요.
됐습니다. 닭도리탕입니다. 어제 홈플러스 가가지고 닭 한 마리에 6,990원인데 국민카드로 하면은 1,000원 할인을 해준다 해가지고 국민카드로 닭 두 마리를 사갖고 1,000원 할인 받아서 사갖고 왔습니다. 닭도리탕 집에서 만들어 먹기 어렵지 않아요. 간단하게 닭도리탕 만들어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닭은 지금 냉동실에 넣어있는 닭이라 조금 물로 해서 깨끗하게 구석구석 씻어준 다음에 손질한 닭은 지금 저기 물을 한번 잡냄새를 빼기 위해서 지금 끓이는 동안 야채를 따듬었습니다. 감자, 당근, 대파는 어슷 쓸고 양파는 네모 반달 모양을 쓸고, 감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이 모서리진 거는 이렇게 한 번씩 따듬어줘서 동글스럽게 해주면은 요리한 다음에 국물이 탁하지 않고 좋다고 하거든요. 요 뾰족한 부분은 돌려깎기로 해서 동글동글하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간단히 먹는 걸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쓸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집에 김 구워가지고 양념장 해먹던 간장이, 양념 간장이 있어요. 이거를 그냥 재활용해서 재탕하겠습니다. 저는 간장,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걸 저는 있는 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다시 그냥 만들어 놓은 간장을, 양념간장을 재활용했습니다. 거기다가 밥수저로 양념간장을 해보니까 지금 먹어보니까요 별로 짜지 않더라고요. 이 밥수저로 간장을 한다면은 간장 3개, 고춧가루 3개, 다진 마늘, 매실청 있으면 매실청 좀 넣어줘도 되고요. 후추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저는 양념간장에다가 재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고춧가루만 넣습니다. 두부조림 할 때 만들어 놓은 간장, 양념간장으로 그냥 닭도리탕을 해도 좋습니다. 지금 양념을 만드는 동안 닭이 지금 다 끓여서 닭을 한번 씻어보고 닭을 지금 한번 애벌 삶고 있습니다. 어우, 조금 저는 이 육수를 좀 재활용할 경우는 조금 닭을 오래 삶습니다. 삶아서 면보에 이렇게 국물을 내가지고 면보에다 걸러서 국물을 따라준 다음에 그 국물을 육개장이나 다른 데 닭국물을 이용해 가지고 닭게장을 끓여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닭게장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국물을 그냥 버리고 닭을 씻겠습니다. 여기서 3분의 1이 국물이 졸어들 때까지 센 불에서 졸여주시면 됩니다.
와우.
와우, 맛있겠죠?
와, 맛있겠다.
감자를 좋아하는 식구들이 있다면 감자를 더 넣어주면 됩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싱겁네요. 이때는 간할 때는 간장을 넣지 말고, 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색깔이 까매지니까 소금을 좀 넣고, 자, 센 불에서 계속 졸여줄 겁니다.
얼굴이 뽀얗게 변하니까
응?
깨 같은 얼굴이야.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제 간은 아까 봤으니까 양채부터 넣을게요. 양파 넣고, 자, 대파 어슷쓰기 한 거 넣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야채가 한 스푼 뜰 동안 자박자박 한 번 더 센 불로 해서
내 거는 안 먹어요.
됐습니다.